사람은 모르면은 누구나 실수를 하게 돼 있습니다. 귀농귀촌의 핵심 팁! 친환경적으로 식물성 오일이 나와가지고요, 느타리버섯, 표고버섯 만드는데 사용해도 되고, 소나무나 과수원이나 나무 전지할 때 엔진오일을 넣으면 엔진오일에 독성이 있어가지고 나무가 썩거나 스트레스가 엄청 심합니다. 그래가지고 엔진오일, 체인오일을 못 쓰게 합니다. 여기서 잠깐 조경과구들장입니다. 요즘 귀농귀촌하면은 체인톱이 대세인데요. 그런데 옛날에는 출력이 약해가지고 농촌 현실에도 도움이 별로 안 됐습니다. 그런데요, 지금은 파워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면서 그 힘이 어떠냐. 초창기에 나온 것들은 일반 사람이 톱질하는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. 지금은요, 요런 한 손 충전톱이 일반 사람들이 톱질하는 것에 비해서 열 사람이 톱질할 정도의 힘을 냅니다. 그래 되다 보니까 체인에 오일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가이드바하고 체인 톱날이 완전히 팍 갑니다, 순간적으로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지하시는 분들, 버섯 하시는 분들 엔진톱에 체인 오일을 넣지 않고 사용합니다. 큰일 나거든요. 여 대부분 열받아가지고 벌겋게 변형돼 버립니다. 이 식물성 오일은 땅에 닿는 순간에 분해가 시작돼가지고 며칠 안에 분해가 다 돼버립니다. 무엇보다 독성이 없어요. 그래서 표고버섯, 느타리버섯, 그리고 과수원에 전지할 때, 조경수 전지할 때 반드시 이 식물성 바이오 체인 오일을 넣어가지고 사용하라. 체인 오일에는 이 끈적끈적함이 있기 때문에 삑 돌아가 한 바퀴를 다 돌아도 윤활 기능, 방청 기능, 방열 기능이 다 됩니다. 그래서 여기 결론은요, 무조건 체인 오일을 사용하라. 그런데 일반 벌목할 때는 가격이 다소 싼 기계톱용 체인 오일을 사용하면 되고요. 나무를 살리는 전지, 그러니까 과수원에 전지를 한다든가 조경수를 전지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느타리버섯, 표고버섯 이런 사람이 먹을 수 있는데 독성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체인톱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바이오 체인 오일, 식물성 친환경 체인 오일을 사용해라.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